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묶여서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런 경우를 만났어요. 몸이 아파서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없도록 몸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그 무렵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셨다. 그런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서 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새파 사람이 이것을 보고 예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을 때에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단에 차려놓은 빵을 먹지 않았느냐? 그것은 오직 제사장들 밖에는 자기도 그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는데 말이다. 또 안식일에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안식을 범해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책에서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자식을 키우면서 가장 기쁠 때와 가장 슬플 때를 살펴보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가장 효도할 때와 불효할 때가 언제입니까? 자식을 키우건 부모님께 효를 하던 제가 생각할 땐 가장 기쁠 땐 자식이, 아니면 부모님 입장에선 자신이 부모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고 마음에 맞는 행동을 했을 때입니다.
큰 선물을 주는 것보다 본인의 마음을 읽고 해주는 자식이 가장 기쁜 자식이고 효도하는 자식인 거죠. 반대로 마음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슬프기도 하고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다는 것, 그리고 그것에 맞는 행동을 한다는 것은 정말 타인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행동이죠. 반대로 읽지 못하고 잘못 읽어서 전혀 다른 행동을 한다면 그것만큼 슬프고 아픔을 주는 것도 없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자기의 행동이 상대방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계속 그 일을 한다면 정말 절망에 빠뜨리는 일이고 너무도 큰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모습이죠. 이십 절에 그 무렵에 라고 표현하면서 본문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그 무렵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역에 내어 보내셨는데 그 사역을 제자들이 마치고 돌아왔을 때를 의미해요. 그리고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거닐게 되었습니다. 아니, 지나가게 되었죠. 제가 오월에 이스라엘과 요르단의 성지순례로 갔을 때 미리 수확기에 접어든 그런 시기였습니다. 아마도 오월이나 유월 사이에 이 본문의 사건이 일어났던 거죠. 수확을 기다리는 밀밭 사이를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나가게 되어진 겁니다. 제자들이 사역을 하면서 많이 배가 고팠나 봐요. 그래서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밀 이삭을 훑어서 그거를 으깨서 껍질을 버리고 그 알맹이를 먹었던 거죠. 여기서 배가 고팠다라는 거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요, 오랫동안 먹지 못해서 굶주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제자들은 몹시 굶주렸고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밀을 뽑아 먹은 겁니다. 마치 살기 위해서 안식일이었지만 먹은 겁니다.
근데 이때 이걸 유심히 보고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행동을 유심히 면밀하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었죠. 그것도 무엇인가 건수를 찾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눈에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사실 제자들의 상황에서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율법적으로 별로 크게 지장을 받는 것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바리새파 사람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규정에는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이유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따집니다. 당신의 제자가 안식일에 해선 안 되는 일을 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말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로 육 절에 다윗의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다윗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사울로부터 미움을 받아가지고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때 요나단의 기지로 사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되죠. 다윗과 그의 무리들은 놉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너무 굶주렸어요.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떡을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아히멜렉도 가지고 있었던 떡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단에다 바치는 떡, 그것을 갈고 제단에서 내려온 떡을 만약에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여자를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면 주겠다라는 거죠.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왕의 명령을 가지고, 비밀스러운 왕의 명령을 가지고 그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자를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성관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히멜렉이 제단에 진설되었다가 내려온 떡을 다윗과 그의 무리에게 내어주게 되고, 다윗과 그의 무리들은 그 떡을 먹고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나오지만 이 떡은요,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떡이었어요. 다윗은 그런 떡을 먹었던 거죠. 예수님은 다윗이 왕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떡을 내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거기다가 안식일에 제사장들도 쉬지 않고 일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게 죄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안식일에 제사장들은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요, 제물을 바치고 진설병을 만들고 제사에 관여된 일들을 참 많이 하고 있어요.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죄라고 하진 않아요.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성전 안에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성전보다 더 큰 이라고 강조하세요. 그러시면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게 어떤 뜻이냐라고 생각해 보라고 질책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질문하고 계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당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왜 호세아 육 장 육 절을 인용했을까요? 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리새인이, 이스라엘 백성이 주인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바라는 건 하지 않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정한 것을 주인의 마음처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식일에 진짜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 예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라는 거죠.
그것을 행동으로, 삶으로 살아달라는 것입니다. 정죄의 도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읽어 달라는 것이죠. 그럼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들은 실패했지만 우리는 성공해야 되잖아요. 다윗이 왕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한다. 그 수행하는 길이다. 그러면서 떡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제사장은 그 떡을 내어 주었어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특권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왕의 명령은 무엇일까? 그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행동에서 알 수 있습니다. 굶주려서 밀 이삭을 따 먹은 것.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살기 위해서 먹었다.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먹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생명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자기 생명을 지키건 타인의 생명을 지켜주건 생명을 지키고 살리는 일에는 특별한 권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가 뭔가요? 쉬라고 만들어주신 거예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창조의 일을 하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 쉬셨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꼭 쉬어야만 하는 그런 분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쉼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쉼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만드신 은혜의 한 부분입니다. 인간은 쉬지 않으면 죽어요. 회복의 시간이 없으면 사람은 미칩니다.
쉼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드신 거죠. 인간에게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회복의 시간을 가지라고 쉼을 주신 겁니다. 거기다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참다운 자유와 쉼을 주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인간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생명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따라서 특권이 있습니다. 전통이라고 하는, 율법이라고 하는, 교회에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종교적인 틀에서 벗어나서 자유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일이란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전도와 선교입니다. 생명을 위해선 자유로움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주신 자유로움. 그 자유로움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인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인의 마음을 읽고 그것을 지키며 생명을 위해서 살 때 안식일에 주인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쉼을 얻게 되고요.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넉넉하기 때문에 남을 정죄하는 인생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을 이해하는 그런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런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면에서 자유로움과 생명을 살리는 사람은 편협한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또한 마음속에 자신이 정한 틀도 없습니다. 넓은 마음과 생명을 살리려는 예수님과 같은 마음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며 주인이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게 주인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종된 자가, 자녀된 자가 주인을 위해서 살고 부모님께 효하며 산다면 얼마나 기쁘고 좋겠습니까? 주인이신 예수님을 위해 생명을 찾는 일에 우리 모든 것을 걸고 넉넉한 마음으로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읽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있어서 자신이 가진 장벽이 무엇인지, 틀이 무엇인지 살피고 그것을 극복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따뜻한 날씨는 언 땅을 녹입니다. 따뜻한 마음은 언 마음을 녹여요. 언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마음으로 한 주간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